안녕! 오늘은 제가 미술학원에서 그렸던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손만 나와요. 노랑이도 나오고요. 자, 살펴볼까요? 고고! 이건 제가 처음으로 미술학원에서 그린 그림입니다. 어때요? 공원에서 친구가 만나서 인사하는 모습. 이렇게 벤치도 있고 학원 가는 모습이죠. 나무와 아파트가 있어요. 피아노 학원도 있고요. 피아노의 음악 숲이네요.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붓터치를 하던 그림입니다. 붓터치 하나하나 다 있어요. 엄청 힘들었어요. 하루만에 아니고 한 2일 정도 걸렸습니다. 이렇게 체리와 아이스크림이 쌓여져 있죠. 그라데이션 하나하나 했어요. 이건 제가 좋아하는 캐릭터 미라쿠마입니다. 사진을 보고 그려서 소매를 하고 물감으로도 하기도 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laughs> 틀린 그림입니다. 이렇게 귀엽죠? 마당에서 안고 있고 재밌게 소매하는 모습이죠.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래요. 참고한다. 이거는 제가 자유 그림으로 그린 그림입니다. 전 지금 숲에서 산속을 냇가에서 걷고 있죠. 다리도 있어요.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궁전에 들어와서 지금 막 계단을 걷는데 위에 이제 멋진 조명이 있는 거죠. 다음은 여러분이 요즘 인기 있는 어몽어스입니다. 요즘 인기 정말 많죠. 지금 당근이는 자고 있고 노랑이도 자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돌에 넘어져서 아빠하면서 피를 흘리고 괜찮아? 물어봅니다. 얘는 수영을 하러 가고 있고요. Good 냠냠, good 냠냠 맛있는 음식을 먹고 있네요. 정말 맛있어 보이죠? 행복한 장면입니다. 이거는 제가 이렇게 강아지를 멋지게 꾸민 그림입니다. 제목은 벨렌독이죠. 이거는 제가 뭔가 그리다가 실수로 잘못 그려가지고 제가 다른 그림으로 변경해봤습니다. 민트 궁전에서 잘 가고 있다가 울타는 거 아닌데 갑자기 꽈당 넘어졌죠? 그래가지고 엉엉 울고 있어요. 흠뻑 젖어서 엄마가 괜찮아? 하면서 다가오는 모습입니다. 불쌍해요.
다음 장으로 고고! 이건 저의 미래의 모습입니다. 미래 학교에 전 여중학교에 다닐 거예요. 이렇게 여자들만 재밌게 놀고 있죠. 시소도 타고 채봉도 매달고 미끄럼틀 슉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정글도 이렇게 타고 있고 그림 그려야지 하면서 반으로 가고 있는 모습, 무궁화 꽃 하면서 무궁화 꽃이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얘는 벤치에 앉아서 쉬고 있고 재미있게 그네를 타는 모습입니다. 멋지죠? 이거는 미래의 과학 기술 같은 겁니다. 이 리본을 보시면 이걸 딱 누르면 변신을 되면서 바탕 어디든 원하는 곳이 갈 수 있습니다. 정말 괜찮은 그림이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앵무새 인형을 그린 그림입니다. 인형이 오기 전에 빨리 어떤 모습일까 상상하면서 그린 모습입니다. 스카피를 메고 이렇게 매달아주면서 이렇게 놔두면서 따뜻하게 손길을 안아주죠. 밥이랑 물도 있어요. 입체적으로 그렸답니다. 멋지죠? 이건 제가 싫어하는 타니메 카드입니다. 가끔씩 스테이스면 정말 딱 좋겠죠? 정말 안타깝게도 마지막 장이네요. 여러분, 이거 정말 어떠나요? 이건 제가 저번 주에서 한 이번 주 정도 걸린 작품입니다. 정말 힘들게 한 거예요. 정말 하나하나 진하게 했습니다. 여러분은 여기 중에서 뭐가 제일 마음에 드나요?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세요.